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에서 지난달인 사월에서 오늘까지 최근 거래된 육, 칠억 원대 아파트 일곱 개 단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단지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북한산 두산위브 백칠 에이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이십이 분 거리에 삼 호선 홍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삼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사백구십칠 세대 열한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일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십일 년 칠월 십일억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삼억 사천만 원 내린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삼십 점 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육 동 사 층이 팔억 칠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칠억 육천만 원에 비해 일억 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육 동 십오 층이 사억 팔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십이 층이 사억 원, 전용 사십 제곱 일 층이 일억 사천삼백칠십칠만 원에 오십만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육 층이 이억 오천에 백육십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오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육억 구천삼백만 원, 보유세는 약 구십구만 삼백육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오백팔 개, 학원 서른아홉 개, 병원 쉰한 개, 약국 스물세 개, 마트 네 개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디엠씨 두산위브 백칠형 삼십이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육 호선 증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사십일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이백삼십오 세대 네 개 동으로 최고층 십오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이십일 년 시월 십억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이억 육천만 원 내린 칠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일 동 구 층이 칠억 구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칠억 사천만 원에 비해 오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삼 동 십일 층이 사억 삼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팔십사 제곱 사 층이 삼억 구천구백만 원, 육 층이 사억 오천만 원, 삼 층이 이억에 백이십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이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칠억 사천팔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십이만 팔천구백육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천이백사십 개, 학원 백삼십삼 개, 병원 백이십육 개, 약국 마흔두 개, 마트 여섯 개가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원현대 팔십이형 이십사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구 분 거리에 삼 호선 홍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이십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구백삼십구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최고층 십팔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 유월 십사일입니다.
이십일 년 시월 팔억 팔천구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오월 이억 구백만 원 내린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십 동 이 층이 육억 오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육억 팔천만 원에 비해 삼천만 원 낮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십 동 일 층이 삼억 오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백십사 제곱 일 층이 오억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사 층이 일억에 백십만 원, 십칠 층이 삼억 칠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십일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오억 육천육백만 원, 보유세는 약 칠십오만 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아파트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육백육 개, 학원 쉰다섯 개, 병원 백십팔 개, 약국 서른일곱 개, 마트 네 개가 있습니다. 네 번째 단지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인왕사년대 백사십 평 사십이 평형, 전용 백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삼 호선 무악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칠백 세대 열 개 동으로 최고층 십팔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 칠월 오일입니다. 이십일 년 구월 십이억 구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오억 이천만 원 내린 칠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사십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삼 동 이 층이 십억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칠억 칠천만 원에 비해 이억 삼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삼 동 십이 층이 오억 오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팔 층이 이억에 육십만 원, 십사 층이 일억에 백오만 원, 사 층이 삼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이십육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팔억 육백만 원, 보유세는 약 백이십칠만 오천백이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사백팔십육 개, 학원 서른다섯 개, 병원 백칠 개, 약국 서른한 개, 마트 세 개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지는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디엠씨 래미안 클래시스 팔십사 에이형 이십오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십육 분 거리에 육 호선 증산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삼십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천백십사 세대 열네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 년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이십일 년 칠월 구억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오월 이억 삼천만 원 내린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십삼 동 저층이 육억 팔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육억 칠천만 원에 비해 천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팔 동 고층이 삼억 칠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육 층이 사억 원, 팔 층이 사억 이천만 원, 십이 층이 사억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십삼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오억 육천팔백만 원, 보유세는 약 칠십오만 오천이백팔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천백사십칠 개, 학원 백이십삼 개, 병원 백사십삼 개, 약국 쉰두 개, 마트 여섯 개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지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문화초년대 백구형 삼십삼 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입니다. 도보 십이 분 거리에 삼 호선 홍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삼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칠백육십팔 세대 네 개 동으로 최고층 이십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 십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 팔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일억 칠천육백만 원 내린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일 동 이십 층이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육억 구천만 원에 비해 사천오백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사 동 이 층이 삼억 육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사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오십구 제곱 삼 층이 삼억 이천만 원, 십이 층이 삼억 원, 전용 팔십사 제곱 십사 층이 삼억 오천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십팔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오억 오천삼백만 원, 보유세는 약 칠십이만 구천육백삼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칠백오 개, 학원 쉰네 개, 병원 백이십삼 개, 약국 마흔 개, 마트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단지는 서울시 서대문구 천연동에 위치한 천연뜰한채 칠십오 형 이십이 평형 전용 오십구 제곱입니다. 도보 십구 분 거리에 오 호선 서대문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 광화문역까지 십칠 분 정도 소요됩니다. 총 천팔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최고층 십팔 층에 사용 승인일은 이천육 년 삼월 십삼일입니다. 이십일 년 시월 구억 오천칠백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후 최근 이십삼 년 사월 이억 천이백만 원 내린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중개거래로 이십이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 동일 평수에 확인되고 있는 매물로는 백십이 동 오 층이 칠억 오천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최근 거래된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비해 오백만 원 높은 금액입니다. 전세 매물로는 백구 동 사 층이 사억 원으로 전세가율은 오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전월세 실거래로는 전용 칠십오 제곱 구 층이 사억 오천만 원, 전용 오십칠 제곱 칠 층이 사억 이천만 원, 전용 삼십 제곱 팔 층이 일억에 칠십만 원에 계약되었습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십육만 원 정도 나오고 공시가격은 오억 구천구백만 원, 보유세는 약 팔십만 팔천이백구십 원입니다. 아파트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음식점 구백이십육 개, 학원 서른네 개, 병원 여든한 개, 약국 서른두 개, 마트 두 개가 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